저 영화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영화 다시 보기에서 영화 이야기로 방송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꾸 혼선이 생기는 모양이더라고. 잠깐만요. 비켜 이 새끼들. 저리 가. 아휴. 자, 조커입니다. 조커. 조커. 잠깐만요. 조커. 토드 필립스. 글자 오늘 예쁘지가 않네. 잠시만요. 어, 좋네. 조커, 토드 필립스. 정희씨 안녕하세요. 네가 좋아하는 조커다. 네가 좋아하는 조커. 내가 배트맨 안 좋아하는 거는 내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배트맨의 존나 그 무사안이라고, 그리고 어 배트맨은 아마 자기 캐릭터를 알 거야. 자기 캐릭터를 알아서 자기 캐릭터를 끝없이 팔아먹으려고 그러면은 어쨌건 십새끼들을 잡아 죽이면 안 된다는 거를 아마 잘 알고 있었을 거야. 아마 그래서 계속 잡고 놔주고 잡고 놔주고 잡고 놔주고 그런 그지라는 것 같은데, 아마 그렇게 되면은 사실 피해를 보는 거는 일반 사람들이죠. 어. 아무튼 그 근데 근데 요 영화는 배트맨에 관한 건 아닙니다. 조커에 관한 거고. 요 영화는 조커, 요, 요 영화는 이제 그게 안 나오죠. 배트맨이 안 나오죠. 어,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내 인생이 비극인 줄 알았는데 코미디였어. 고담시의 광도 아서 플렉은, 광대 아서 플렉은 코미디언을 꿈꾸는 남자지만 모두가 미쳐가는 코미디 같은 세상에서 맨정신으로는 그가 설 자리가 없음을 깨닫게 되는데, 점점점 이제껏 본 적 없는 진짜 조커를 만나라. 이런 이런 것 좀, 이런 싸구려 문장 가지고 막 줄거리 시놉시스 이렇게 안 하면 안 될까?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이제껏 본 적 없는 개섞어라 점점점 이런 거 좀 안 넣으면 안 될까? 그러다가 조커는 그, 그 아서 플렉이라는 사람이 광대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서 플렉이라는 사람이 이제 몇 가지 사건들, 몇 가지 사건들을 겪으면서, 예, 네이버 영화, 난 네이버 영화에 상상했거든. 아무튼 몇 가지 사건들을 거치면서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조커가 된다. 우리가 아는 그 조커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게 줄거리예요. 그냥 단순하게.
단순한, 단순한데 배경은 아마 한 칠십, 팔십 년대쯤인 것 같아요. 영화 배경은 그런 것 같고요. 칠십, 팔십 년대 미국인 것 같고. 음, 아니 뭐 줄거리를 내가 세세하게 얘기하는 거는 사실 영화 이야기에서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 어, 저는 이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조커는 이제 디씨인가요? 그 디씨인가? 디씨 인사이드 병신들 말고 그 디씨, 뭐 그 디씨 뭐라 그러지? 아무튼 걔들, 걔들 캐릭터잖아. 그래서 그 만화에 나온 아저씨인데, 그래서 이제 조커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렇고 사실 영화를 본 분들 중에 이제 디씨 팬들 분들은 전부 다 이제 조커를 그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어 그 배트맨 만화에 나오는 조커란 아저씨가 어떻게 탄생했을까라는 거에 방점을 볼, 찍어서 볼 수도 있죠. 뭐 디씨 팬이라면 그렇게 볼 수 있지. 근데 나는, 나는 디씨 팬이 아니고 나는 사실 만화 안 봅니다. 제가 보는 만화는 이제 톰과 제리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저는 막 배트맨 이런 거 안 봅니다. 배트맨 보면 안 걸릴 것 같아요. 여튼 그 저는 그렇게 안 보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은 디씨적인 색, 디씨에 나오는 막 그런 막 다른 캐릭터들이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다. 배트맨이라고 나오긴 하는데 이게 시대적 배경 때문인지 아무튼 배트맨의 부모가 죽기 바로 직전 시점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배트맨 자체가 이제 조커하고 유의미하게 막 엮이거나 그러진 않고요. 또 그리고 배트맨 자체도 이제 되게 어린 모습으로 나오고 온전하게 조커에다가 초점을 맞춘 그런 영화인데, 나는 이제 그런 캐릭터들 사이에 막 이야기 막 그런 데 집중한다기보다는 난 받았던 인상이 어, 이 아저씨가 되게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요. 정신병이 있긴 한데, 정신병이나 아니면 뭔가 문제가 있긴 해. 문제가 있긴 한데, 근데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 정도는 돼. 자기가 이제 마음 먹고 산다 그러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뭔가 좀 동네에 모자란 아저씨가 있어. 아저씨나 아줌마가 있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아줌마나 그 아저씨가 뭔가 좀 거슬리거나 아니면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그 아줌마나 그 아저씨한테 가서 선빵을 때릴 필요는 없잖아. 그죠? 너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니? 그렇게 하고 때릴 필요는 없잖아. 반대로 이제 어, 그 아저씨나 그 아줌마도 굳이 예를 들면 막, 막 예를 들면 모자란 짓을 다른 사람 앞에 가서 하거나 그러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닐 거란 말이야. 당연히 그 사람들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이제 하하호호 그렇게 가면 뒤에서라든 뭐 어떻게든 웃고 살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난 이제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의 이제 아서 플렉은 그런 사람인데, 근데 이제 자기 부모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어 직장에서의 일련의 사건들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자기는 이제 어쨌건 똑바로 살려고 노력을 하긴 했는데 돈도 벌고 그지? 근데 이제 옆집 사람들이 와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야 이 정신병자 새끼야 그렇게 막 때린 게 돼버린 거지. 반대로 그럼 얘기해서 그 그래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아서 플렉이 마지막에는 이제 그 뭐예요 시 자체를 뒤엎게 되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반대로 생각해서 주변 사람들이 그 지랄병을 안 했으면 하고는 이제 아서 플렉한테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생기지 않았으면은 조커가 생겼을까? 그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그죠? 나는 나는 거기 좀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실 처음 영화가 나왔을 때는 처음 영화가 나왔을 때는 막 그 막 그 뭐예요? 세상인 온갖 찌질이들의 그걸 막 감성을 일깨운다 막 그러면서 우리 사회 <laughs> 우리 세상에도 똑같이 조커가 나오는 거 아니냐 이 영화를 보고 그런 얘기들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어요. 네, 루리웹을 하기 때문에 루리웹에 그런 얘기가 도는 걸 내가 항상 많이 봤었거든. 지금은 속 들어갔죠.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았지. 근데 사실 우리가 찌질이를 찌질이라 부르는 거는 찌질이들이 이제 밟혀도 꿈틀하지 못하기 때문에 찌질이라 그런 거거든. 예를 들면 조커를 보고 이제 그렇게 이제 주둥이 말 놀릴 놈들이 있다 그러면 사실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들이 무슨 조커가 되겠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지금까지 살았던 그냥 그런 사람일 뿐이죠. 그 사람들은 착하게 살려고 노력한 것도 아니었고 아서 플렉처럼 아니면은 자기 문제를 고쳐보려고 아니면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한 것도 아니었잖아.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여튼 그런 충격적인 결과는 세상에 없었고, 물론 조커를 모방해서 일어났던 범죄가 몇 건 정도 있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없었죠. 그죠? 적어도. 아, 그게 지금 좀 말이 두서가 없네. 내 생각해도. 아무튼 좋은 영화였어. 되게 좋은 영화였어. 근데 평론가들은 별로, 내 생각에 평론가들이나 아니면 그 뭐지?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양복 입고 다니는 놈들 있잖아. 그런 놈들은 아마 이 영화를 별로 안 좋아했을 거야. 왜냐하면 어, 만약에 사람들이 이제 불평등한 처우나 아니면 자기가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만약에 아서 플렉처럼 그렇게 행동할 수 있다 그러면요. 그게 좋은 행동이든 아니면 나쁜 행동이든 간에 행동할 수 있다 그러면 사실은 세상은 아마 뒤집어지겠죠. 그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죠. 근데 어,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데 이제 그게 걔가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는 그 사람들이 이제 행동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들이 이제 뭔가 그럴 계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만약에 이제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이제 그, 어, 아서 플렉처럼 그런 계기, 어떤 계기, 뭐 부모의 비밀 아니면 막 직장에서의 따돌림 아니면, 아, 따, 따, 따돌림은 아니구나. 직장에서의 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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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재수 없는 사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먹을 거리 잘리고 그렇게 되면 아마 들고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죠? 아무튼 여기 대해서 걱정하던 사람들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되진 않았죠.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니까. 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지. 나는 옛날에도 이제 사람들이 불평등하게 산다는 걸 항상 많이 좀 마음속으로 생각을 많이 했던 사람이었고, 지금도 사실 난 그래요. 지금도 어, 계급이 없다 그러지만 사실은 난 계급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그게 점점 이제 양극단적인 계급이긴 한데 그 계급 안에서의 분화라는 게 분화가 어, 적당히 이루어져가지고 오히려 이제 계급 안의 사람들이 다른 계급 사람들을 견제하는, 그래서 이제 계급 자체를 뒤집어 엎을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세상이 점점 고착화 되지 않나, 난 그런 생각도 좀 요즘 많이 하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아무튼, 아무튼 행동할 수 있다 그러면 부당한 처우나 아니면 재수 없는 사건 때문에 행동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 영화처럼 이제 세상이 뒤집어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처럼 쭉 가겠죠. 아무튼 난 그렇게 초점을 봤어. 난 거기 그냥 초점을 맞춰서 봤어요. 안녕하세요. 어, 아무튼 좀 말이 두서가 없었습니다. 내가 그 조커에 대해서 생각하던 것들이 좀 있는데 그걸 내가 정리를, 내가 정리하고 이걸 이, 이 방송을 얘기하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정리, 정리해서 이제 이 방송에서 막 내가 이 얘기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두서없이 얘기를 하긴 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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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저는 디씨에 막 다른 배트맨 나오거나 그런 영화들 있잖아. 그런 영화들처럼 이 영화를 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아마 디씨가 뭐 그런 만화들 있잖아, 그지? 그런 만화들 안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마 저처럼 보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로는 만약에 디씨 만화의 일부로서 이걸 영화를 보지 않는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문제가 있더라도, 그지? 사람들이 문제가 좀 있더라도 우리, 우리 사실 다 문제 있잖아, 그죠? 다른 사람들 다 문제 있고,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친절하게 대해줄 수 있느냐, 아니면 거기 얼굴 앞에다가 이제 중지손가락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어쨌든 존중하며 살 수 있느냐, 아니면 다 족, 다 좆대보라고 뒤엎을 수 있느냐, 그게 나뉠 수 있는 그런 영화로 볼 수도 있는데 나는 이제 후자로 봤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그렇게 봤어요.
공매도 사건 그런 거 얘기하지만 난 잘 몰라 그런 거. 그거는 이제 기현 씨한테 물어봐야지. 토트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돈 들어가는 건 잘 몰라요. 저는 돈은 돈이 들어가면은 싸면 싸고 양이 많으면 난 항상 좋다고 생각하지. 그 그렇습니다. 난 막 공매도 그런 고급스러운 개념들은 잘 모릅니다. 아무튼 좋은 영화였어요. 되게 좋은 영화였어요. 디씨 마블 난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혹시 그런 색채가 좀 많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십덕들이 하도 이제 영화 나온 이후에 어, 난리를 쳤기 때문에 혹시 그런 게 좀 심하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하면서 봤는데 난 재밌게 봤어요. 한 세 번 봤, 한 세 번 봤을 거야. 세 번쯤 봤을 거예요. 재밌게 봤습니다. 조커 역할하는 사람이 이제 호아킨 피닉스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는 영화를 되게 연기를 되게 잘하죠. 되게 잘하고 이제 오히려 내가 그저껜가 이제 누가 이제 들은 말로는 호아킨 피닉스는 이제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그 배역에 몰입해가지고 오히려 이제 자연스럽지 않아 보인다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아무튼 연기를 잘하는 아저씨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머레이가 로버트 드니로였네? 로버트 드니로였네? 그리고 토드 필립스가 감독인데요. 이 아저씨는 잠깐만요. 내가 아는 영화를 했던 게 없네. 어, 나는, 나는 이 아저씨 영화를 본 적이 없네. 아무튼 영화 잘 찍었더라. 난 좋았더라 그래. 음, 여러분 어쩔지 모르겠는데 영화는 난 재밌더라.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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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 보긴 아무튼 되게 옛날에 봤었었는데요. 리뷰는 지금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몇 개 해야 되는데 내가 그동안 영화를 좀 봤거든. 잠깐만요. 일단, 일단 영상을 좀 끊죠.